안녕하세요. 다리와 별이의 만들기입니다. 이번 시간은 바삭클레이를 해볼 거예요. 그럼 만들러 가볼까요? 일단은 아이클레이 세 등분 해줄게요. 첫 번째는 그냥 안 만들고 복불복 아이클레이에다가 물감을 넣어줄게요. 거의 다 써서 그런지 안 나오네요. 갈색깔로. 덜렁거리지 말고 해서 짠! 제가 잘은 못 빗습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글리터를 넣어볼게요. 어, 어, 잠시만요. 이거 수습이 될라나? 이거 하고 음, 어, 왜 자꾸 옆으로 가지? 이거 보라색 넣어볼게요. 진짜 조금만 넣을게요. 저 수습을 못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조정하고 다시 올게요. 다시 또 눌러준 다음에 얘는 개봉을 안 했네요. 테이프 떼줄게요. 원래 레이용인데 제가 만들기 하려고 샀어요.
자, 제가 석고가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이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천사점토로도 해볼게요. 천사점토 쇠가 뜯습니다. 짠! 음, 어, 또 돌아간다. 돌아간다. 계속 돌아가는데요. 잠시만요. 조치를 좀. 됐어요. 자, 우와. 천사점토 오랜만에 만져보네요. 우와. 오랜만에 만져보니까 너무 좋은데요? 이 정도만 쓸게요. 음, 이걸로 뭘 만들어 볼까요? 작게 작게 부시면 되는데 살짝 아쉽잖아요? 물감을 넣어볼게요. 미니 지구를 만들어 볼게요. 두 개로 만들어서 하양도 있어야 되니까 하양도 꺼낼게요. 하양은 구름 아시죠? 바다, 땅, 구름 이렇게 나눠줄 거예요. 그러면은 일단은 파랑 넣어줄게요. 나머지도 똑같이 하고 반죽까지 하고 올게요. 손이 물결 한 범벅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세 개를 합쳐서 조금만 섞어줄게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하나하나씩 합치기가 너무 귀찮아서는 절대 아닙니다. <laughs> 음, 조금씩 떼어내줄게요. 한 요 정도 해서 하나 만들어줄게요. 또 요 정도 해서 하나 만들어주고 오, 다섯 개? 아, 여섯 개구나. 여섯 개 분량 나오네요. 여섯 개 분량 나왔으니까 이제 석고 섞어줄게요. 꼬지에 일단 꽂아주고, 아니다. 꼬지에 꽂는 거는 제가 이따 해올게요. <clears throat> 그 많, 그 많던 석고를 제가 다 써버렸습니다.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까요? 이거 이번 영상에 안 날 거예요. 석고 부수는 거. 석고 부수는 거는 다음 영상에서 나올 겁니다. 물을 넣어줄게요. 쏟을 뻔했어요. 이상한 소리가 나네요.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봐요. 제가 석고를 아끼려다가 물을 너무 많이 넣은 적이 많아요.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석고를 아끼려다가 석고를 버리게 될 겁니다. 제발 석고 이거밖에 안 남았어. 일단은 아주 조금 남기고 된 것 같아요. 제가 맞춰가지고 해올게요. 자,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이클레이 선수부터 얇게 입히고 계속 입힐 거예요. 제 손은 괜찮을까요? 이렇게 해서는 십 분을 넘길 것 같아서 나머지 빠르빠르게 빠르게 해올게요. 난장판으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 말랑이를 부수러 가볼 겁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